반려동물 동반 입장이 가능하고 전용 운동장도 있는 경기도 양평의 한 테마파크. 오늘은 두메양기에 산책을 왔어요. 입장권을 발급하러 갔지만 매표소는 닫혀 있었어요.
애견 운동장도 철거되고 <laughs> 매표소도 운영을 안 해.
알고 보니 두메양기는 앞으로 테마파크를 운영하지 않고 자연과 어우러진 하나의 단지가 된다고 해요.
하우, 여기는 두메양기란다. 애견 운동장 철거했잖아. <laughs>
그래도 찾아보니 다행히 방문객들을 위해 당분간 무료 개방을 하고 있대요. 흐린 날씨 때문인지 아니면 갑자기 내리는 눈 때문인지 아무도 없는 이곳에서 하우와 개덕이랑 셋이 편하게 산책을 했어요.
천천히 내려와, 오빠, 천천히.
야, 눈 오는 거 보인다, 야.
어?
눈 오는 거 보여.
아, 그래? 하우야, 요거는 눈이란다.
그 안에 뭐 있어? 거기 너 집이야?
엄마. <laughs> 야, 이 똥강아지야.
처음에는 내리는 양도 적고 너무 신이 나서 눈이 온지도 몰랐던 것 같아요.
<laughs> 응? 아니, 눈이 갑자기 폴폴 오는데? <laughs>
그러던 중 갑자기 펑펑 내리는 눈에 어쩌다 첫눈을 맞게 된 하우.
눈 먹는 거 아니지?
일단 먹고 봅니다.
눈, 눈 먹어도 되나?
상관없지, 눈.
그래? 눈이 맛있나?
신기한지 한참 동안 냄새를 맡기도 해요.
이유야 뭐든 하우 기분은 좋은가 봐요. 집에 도착해보니 그새 마당에도 눈이 많이 쌓여 있었어요. 아쉬운 대로 조금 놀아주었더니 또 신나게 뛰는 하우. 놀이가 끝났는데도 들어갈 기미가 안 보여서 결국 잡혀 들어갑니다.
아우. <laughs> 이 얼굴이. 아니, 얼굴 한쪽이 어디 갔어? <laughs>